네, 오늘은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그동안 원고를 본격적으로 쓴 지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2월 달에 원고가 한 80% 정도 완성되었을 때 투고를 한 40군데 했는데 한 두 곳 정도에서 연락은 왔어요. 하지만 기획출판이 아니라 자비출판으로 왔거든요. 기획출판은 출판사에서 직접 어떠한 비용적인 부분들 다 지원을 하고 저희 같은 작가가 된다면은 이제 소량의 인세를 받는 조건인데, 그러니까 제가 들어갈 초기 비용이 없는 거죠. 하지만 자비 출판일 경우에는 출판사가 아니라 자비로 500부다, 1000부다 이렇게 사야 됩니다. 물론 그거 한 권이 팔렸을 때 인세가 보통 40에서 50% 정도 좀 더 크긴 했어요. 그러나 저 같은 처음 입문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출판사에서 기획된 출판으로 해야 부담감이 좀 적지 않을까요? 물론 또 홍보적인 부분들도 더 신경 써줄 거고요. 그렇게 해서 두 곳은 연이 닿지 않았고, 그래서 원고를 이런저런 피드백을 받아서 100%를 썼어요. 100%를 써서 또 한 달 정도 전부터 투고를 시작했는데 102번째 총 102군데를 투고를 했고 그 중에 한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획출판의 명목으로 일단 하게 될 것 같고, 하지만 여러 가지 조금 조항들과 제약들과 기타 조금 의견이 나눌 것들이 좀 있긴 했지만 그 부분은 지금 조율을 잘 하고 있고요. 그 조율이 좀 더 이루어지면은 이제 계약을 하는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는 이제 궁금증이나 또 제가 이해를 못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출판사에 좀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편집자분들께서 답변을 좀 주셨고, 이런 과정들 가운데서 아마 곧 며칠 안에 조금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상은 토탈적으로 한 100군데에서 150군데 정도 기본적으로 넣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100군데 이제 넣었는데 연락이 안 오니까 되게 위기소침해지고, 처음에는 되게 뭣도 모르니까 내가 더 좋은 작가야, 내 거 안 뽑아줄 이유가 없어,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막 이렇게 투고했거든요. 근데 점점 갈수록 오히려 비굴해져. 제발 이 하나만 조금 뽑아만 주시면은 진짜로 제 모든 거를 그냥 다 내려놓을 테니까, 출판사에 다 맡길 테니까 해주세요. 이런 마인드였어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이 투고의 세계, 또 이 투고의 시간 되게 힘들었다. 그 몇 달 동안. 물론 이제 투고가 이루어지면 그 다음부터 이제 교정 작업도 해야 되고 기타 등등 해야 될 것들이 많지만 그 작업들은 이제 순차적으로 순리대로 좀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러면은 드디어 세상에 저의 책들이 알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쓰고자 했던 책은 사실 에세이였어요. 제가 이제 커피와 함께한 지 이제 10년이 이제 넘어가니까 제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커피라는 것을 만나게 되고 꿈꾸게 되고 개인 카페를 창업하게 되고 창업하면서 이루어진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었고, 더 나아가서 이런 커피 일들을 가르치고 다른 사람들이 그 꿈꾸던 카페를 이룰 수 있게끔 컨설팅하면서 이루어줬고, 더보다 큰 프로젝트도 해봤고, 이런 다양한 경험들에 근거해서 미래의 창업자분들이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은 이 책 한 권에 정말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에피소드를 몰입하면서 보면서 느끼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꿈을 찾아가는 그 여행, 그 꿈의 여행들을 같이 한번 찾아가 보면서 읽어보면서 느껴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이제 투고했던 이야기들부터 시작을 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이 커피 에세이가 나올 때까지 진행 사항들을 한 번 더 차근차근 영상으로 공유하면서 미래 카페를 창업할 분들과 또는 이런 책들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예비 작가님들께 도움이 되는 또 귀한 영상들을 같이 한번 촬영해보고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